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영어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여러분과 오늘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가 문맥상에서 적절하지 않은 문제를 고른다는 건요. 이 문맥의 내용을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겠죠? 차분하게 하나하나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ms exist in capitalistic societies to make a profit 입니다. 회사들이죠. Firms는 여기서 회사고요, 여러분. 자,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제 이런 회사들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죠? 회사들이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존재를 하고 있다라는 문장으로 시작을 하고요. If the firm's product were viewed as a one-time only purchase by consumers, novelty items such as the pet rock, if the level of performance were not subject to regulation, and if only limited, limited cross-communication channels were open to consumers, then customer satisfaction would be an unimportant goal for the purely profit-oriented firm 이네요. 길죠? 한 문장이 지금 이렇게 쭉 거의 이어졌는데요. 자, 이 문장 우리 또 파악을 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회사의 상품, 물건들이 단순히 그냥 한 번에 하나가 구매가 되어지는 상품이라고 보여지는 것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좀 비싼 아이템인데요. 뭐 pet rock, 뭐 애완견의 돌과 같은 그런 잘 사지 않는 그런 물건들이 있습니다만 만약에 그런 물건들일지라도 자, level of performance, 그들의 성과라는 것이 어떤 규제의 대상이 아니라거나 또는 만약에 우리 이제 소비자들에게 열려 있는 그런 소통의 창구가 되게 제한되어 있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이라면 그럴 때에는 소비자의 만족이라는 것이 어 이제 단순히 이익을 추구해야 하는 회사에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와닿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러 번 구매하지 않는 물건이고 또 이제 한 번에 비싸게 사고 이렇게 잘 사지 않는 물건이거나 또는 이제 회사와 소비자들 간에 이제 소통의 창구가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일 때, 그리고 이제 물건을 얼마나 팔았나 하는 그런 성과를 하지 않을 때에는 이런 상황에는 사실 고객이 만족을 하는 것은 이 회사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또 보면은요. 자, few producers, however, encounter these conditions인데요. 자, 그러나 정말 극소수의 제조하는 사람들, 제조업자들만이 이러한 상황을 마주합니다 라는 문장인데요. 그러니까 거의 few가 나왔죠. 부정어기 때문에 거의 이러한 상황을 마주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두 문장 읽었는데 일 번과 이 번이 나왔어요. 앞에 나왔던 일 번 같은 경우는 제한되어 있는 소통의 창구죠. 그래서 소비자들과 창구가 열려 있지 않고 이제 함께 이야기하고 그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창구가 제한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소비자의 만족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limited 같은 경우는 이제 문맥에 적절한 낱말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 번에서도요, 여러분, 어, 거의 대부분의, 거의 모든 제조업자들이 이러한 상황을 만나지 않는다라는 encounter, 만나다, 직면하다도 맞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도 쭉 가볼게요. Most find that repeat purchasing is essential to a continued stream of profitability인데요. 자, 대부분의 제조업자들이 결국은 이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반복되는 구매, 계속해서 구매를 하는 것이 이제 수익성에, 계속되는 수익성의 흐름에 아주 중요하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수익성을 내려면 계속 구매가 이어져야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profitability도 적절한 단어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번 봤고요. 이제 나머지 사, 오 번 한번 볼게요. Even for products with long purchase intervals, major appliances, automobiles, satisfaction is important because of word of mouth and the activities of numerous watchdog organizations such as Consumers Union that track reports of satisfaction over time인데요. 이 문장도 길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이 긴 것들은 여러분들이 놓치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우리가 꼼꼼하게 짚고 넘어가야겠죠. 근데 여러분, 꼭 어렵, 문장이 길다고 해서 어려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중간에 예시 같은 것들이 나와서 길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크게 겁먹을 필요도 없다라는 거 한번 이야기하고 갈게요. 자, even for the products입니다. 어떠한 상품들이냐면요. 이제 구매에 인터벌이 긴 상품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중요한 가전제품들, 주요 가전제품들이나 그리고 automobile 같은 것들은 실제로 이렇게 자주 구매하지 않는 제품들 중에 하나죠. 그래서 구매 간격이 긴 제품들은요, 여러분, 그것을 일지라도 이제 소비자들의 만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자, word of mouth가 여러분 입소문이에요. 입소문 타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watchdog 감시하는 단체들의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활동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구매하지 않는 상품들일지라 해도 이제 소비자의 만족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watchdog organizations라는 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요. 뭐 예를 들면 소비자 단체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소비자 단체들이 계속해서 뒤에 나오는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Track reports of satisfaction over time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시간이 가는 동안에 소비자들의 만족에 대한 보고, 뭐 소비자들이 만족했네, 만족하지 않았네 하는 그런 보고되는 것들을 계속해서 트랙합니다. 추적하기 때문에 이러한 소비자 단체 또는 입소문들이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트랙 같은 경우도 추적하다, 요 이제 감시단체들이 소비자의 만족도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루어지지 않는지 추적을 하고 있다라는 단어도 이제 적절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Now becoming more available empirical data on the influence of satisfaction, quality, and other such measures are contradicting the long-held assumption that customer satisfaction is one key to profitability입니다.
자, 이제는 점점 더 이용이 가능해지고 있어요. 어떤 것들이냐면요. 소비자들의 만족에 대한 영향 또는 품질 그리고 어떤 다른 측정치들에 관한 실증적인 데이터를 우리가 조금 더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들은요, 이제 반대가 되고 있습니다. Long held assumption인데요. 자, 소비자들의 만족이 어떤 수익성에 아주 중요한 키가 되어주고 있다라는 오랜 관념에 반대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답은 오 번이겠죠, 여러분. 왜냐면요, 지금 위에서 계속해서 소비자들의 만족이 중요하다. 상품이 구매 간격이 길던 짧던 또 자주 구매하지 않던 구매를 하던 간에 어, 소비자들의 만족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만족을 잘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도 마찬가지로 이런 감시 단체에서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한 활동들 덕분에 이제는 조금 더 자, 자, 다양하고 자세한 정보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기에서 이제 점점 더 소비자의 만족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야 했는데 contradicting이라는 반대되고 있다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이 문맥에 맞지 않는 낱말이라는 거 우리가 답 오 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